무기 사용 금지 5분간 해제다잉.
1분이면 충분합니다.
장명준이가 10억 불 스위스 계좌를 들고 사라졌어.
우리 인터내셔널 할 때 한번 공조 한번 하자.
영장 집행 들어갑니다.
공조 아직 안 끝났어. 무기 사용 금지 5분간 해제다잉.
1분이면 충분합니다.
장명준이가 10억 불 스위스 계좌를 들고 사라졌어.
우리 인터내셔널 할 때 한번 공조 한번 하자.
영장 집행 들어갑니다.
공조 아직 안 끝났어.